이범훈 목사의 오 분 묵상.
어느 가정의 장성한 아들이 부모님에게 전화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아빠, 시간 괜찮으세요? 혼자 감당하기 힘들어 전화했어요. 그리고 그 아들은 자신이 최근에 겪은 실망스러운 일들을 말하며 훌쩍이며 울었습니다. 그리고는 전화를 끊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런 못난 모습을 보여드려서 죄송해요. 그리고는 며칠이 지나서 그 아들이 다시 부모님에게 전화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아빠, 감사해요. 며칠 전에 저희 투정과 저의 이야기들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제 마음이 많이 평안해졌어요. 그때 부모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 내 마음이 평안해졌다니 감사하구나. 그리고 너의 그런 답답한 심정을 이야기해 줘서 고맙다. 언제든지 어려운 일 당하거나 답답한 일이 있을 때 엄마 아빠에게 전화하거라. 엄마 아빠는 언제든지 내 이야기를 듣고 싶구나. 아들이 자기 부모님에게 자기 심정을 말하듯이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와 대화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우리의 심정과 소원을 아뢰는 동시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단지 마음의 위로와 안정을 얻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습니다. 부모가 자녀의 이야기를 듣기를 원하듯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 중요한 일이고 복된 일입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후에 주님의 제자들이 한 일은 다른 일이 아니라 기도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향한 핍박이 극심한 그때에 그들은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들이 자주 모이던 마가의 다락방에 여러 성도들과 함께 모여 기도하기를 힘썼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이때 모인 사람들은 주님을 판 가룟 유다를 제외한 열한 명의 제자들과 주를 믿는 여자들과 주님의 모친 마리아와 예수님의 육신의 형제들과 주를 믿는 성도들 모두 백이십 명 정도였습니다. 이렇게 기도에 전념했던 그들의 기도는 결국 예루살렘 교회를 탄생시켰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온 세상에 전파되게 했습니다. 기도는 결코 작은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간구하는 기도의 소리는 작은 소리지만 세상을 움직이고 마귀의 권세를 굴복시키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며 위대한 역사를 이루게 합니다. 세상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 당시의 핍박 중에 모여 기도하던 백이십 명 성도들의 기도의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구한 기도였습니다. 우리 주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의 권능이 임하시면 구원의 복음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전파되리라고 하셨고, 그들은 그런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들의 기도의 목적은 자신들의 안일과 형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온 세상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간구한 그들은 핍박이 극심한 그때에도 담대했습니다. 자기의 뜻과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이 받으실 영광을 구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참된 평안과 담대함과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 연약함 가운데 사는 사람이라 우리 안전과 평안과 건강과 형통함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의 이런 기도는 필요한 것이고 하나님도 우리의 이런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그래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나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로 시작할지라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구하는 기도로 결론이 지어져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질 때 우리의 삶이 가장 복되고 복된 삶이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모자이크 교회를 섬기시는 이범훈 목사의 오 분 묵상이었습니다. 모자이크 교회는 구천구백삼십 캐피탈 드라이브 윌링에 위치해 있으며 주일 예배가 오전 아홉 시, 오전 열한 시, 수요 예배가 매주 수요일 오후 여덟 시, 새벽 기도회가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전 여섯 시에 있습니다. 신앙 상담이나 교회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전화 이이사 육이팔 공사공일, 이이사 육이팔 공사공일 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